아, 대박.
아, 미치겠네.
사시미. 야, 오늘 조항입니다.
Oh my god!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산 남자입니다. <laughs> 대구 여자 토요일이라 오전에 일을 해야 돼가지고 저 혼자 일단은 먼저 자리를 잡으려고 왔습니다.
삼백 미터.
어, 낚시마트하고 스포츠 아카데미, 뭐 개도 체험마을 저쪽에 하고, 어우, 차가 엄청 많네. 와, 자대에 들어가려는데 꽉 찼습니다. 아침 일찍 가도 사람이 와 장난 아닙니다. 방파제입니다. 개도 방파제 대나가 나오고 관리소네. 여기 자대 이렇게 된 자대도 있는데 방파제로 해가지고 요것도 만원이에요. 요 앞에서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대현님 오자마자 낚시 바로 막 와, 역시 낚시광이다. 대현님 전유동 삼비 전유동으로 일단 첫 끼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퀄리티 있는 도시락입니다. 이거 구천 원짜리 도시락. 제육볶음, 오징어 볶음.
너무 맛있다.
맛이 좋네.
맛있다.
오삼육이. 아, 대현이 고등어 한 개 했습니다. 야, 진짜 똑같네.
좋겠다.
크다. 크다, 크다. 아, 빵 좋다.
음.
살이 막 탱실탱실합니다.
제가 잡았어요.
와, 살아있네, 살아있어. 우리 대, 대현님 잘합니다. 전유동 하는 게 맞네. 칼 잘 드네, 이제. 아, 아, 빛깔 좋다.
빨리 끕시다. 배고픕니다.
저,
음.
야, 좋다. 색깔만. 야, 안 떠준다.
내가, 내가 잡으면 갖고 갈 거다. <laughs>
밑밥 안 떠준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언제는 던져줬냐? 딱 한 번 던졌나?
던져줘서 잡은 거야, 이거.
딱 한 번 던져줬나?
세 마리 있네, 세 마리. 여기 하고, 요, 요.
맞아.
저 끝에 보이시죠? 요 형광색 찌가 제 찌고, 요 붉은색 찌가 대여님 찌입니다. 와, 심하다, 진짜. 세기라, 땡기라, 가노라. 더 세우고, 더 세우고. 그렇지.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대를 숙이면 터진다. 있나? 맞습니다, 맞습니다. 뭐고? 야, 이 방파제에서 은소만 잡는 것 같다, 내가 볼 때. <laughs> 이 새끼 메가리가 어찌리 반갑노. 와. 아, 근데 이런 게 올라와야 이게 지금 이제 입질을 하거든. 모든 고기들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했나봐. 우와, 오빠야, 근데 야, 통통하다.
아,
삼켰다, 삼켰다.
삼켜보나 내가 오, 빵이 좀 있디.
빨리.
제법 되네. 힘 좀 써. 야, 손맛 바꿨네. 자, 리액션 하면 리액션 하면 해주고. 얼굴 리액션. 야, 이씨. <laughs> 어, 들어. 아.
왜 이러는 걸까요?
또 한수했습니다. 씨알 좋다. 아, 또 빵 봐라, 이거. 계속 올라옵니다, 이거. 아, 큽니다, 커. 씨알 대박입니다. 큰 시장 고등어네. 너 딱 하면 올라네. 대구에 이제 전화를 하니까 전화를 안 받네. 뻗었는가 보네. 아.
아따, 이것도 씨알 좋네. 강제 집행해야 된다, 이거. 찌들이 많아가. 아이고, 아따, 씨알. 힘 좀 쓰네, 이거는. 줄 서야 되나?
뭐?
어? 이거 한번 가보이소. 씨알 좋네. 와, 따, 이것도. 아, 감시 삼십오 나왔습니다. 힘 조금만. 와, 딱 볼락도 좋네요. 볼락 한 이십 되겠네. 역시 은빛깔. 바다의 왕자답습니다. 야,
사십오라니까.
사십칠 정도 된다니까. 작은 안 되네.
사십오라니까요.
재보이소. 사십칠 나온다니까.
사십오라니까요.
야, 이것뿐이 안 나오나.
와, 미치겠네.
사십육. 야, 좋다, 좋다.
측량사를 무시하지 마이소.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야. 새벽 세 시 사십이 분이거든요. 이야, 멋있네. 크긴 크다.
됐죠? 아무도 모르.
삼십, 삼십.
얼, 얼, 얼굴, 얼굴 붙이고.
삼십오? 뭐고, 이거 이상하게 되고.
이야, 씨, 이만하게 들어오네.
삼십오, 되겠지? 아, 삼십오는 나오겠네. 좀 나오겠네.
삼십, 삼십오는 넘는데.
삼십칠 나오네.
삼십칠이네. 아이고. 부산 남자 한 건 했습니다.
오지 마이소. <laughs> 오지 마이소.
오늘 망코로 했습니다. 아, 부산 남자 오늘 욕 봤습니다. 대구에 이제 깨와야 되겠다.
아, 감시도 좋고 고등어도 시월 좋네요.
고등어 몇 마리인지 모르겠다. 기억이 안 나. 보이십니까, 이거? 개도 자대 들어가시는 분들. 이야, 줄이, 줄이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다섯 시 이십팔 분이거든요. 사람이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한 네 시부터 와가지고 줄 서더라고. 일찍 안 오시면 못 들어갑니다. <laughs> 우리도, 우리도 지금 못 들어가서 방파제에서 했습니다만은 쓰레기 버리는 곳이 있네요. 자, 문이 잠겨가지고, 자, 우리도 여기 놓고 갑니다.
야, 깨끗하게 즐기는 낚시. 깨끗하네요.
우와. 내 자는 사이에 잡아 많이 잡았네.
졸라 많이 잡았다.
<laughs>
씨알 좋네. 아,
이게 게야? <laughs>
오늘 조항입니다. 아이고야, 고등어하고 낭태도 크고 <laughs> 빵 좋네. 썸쟁입니다.
이게 감시야?
많이 잡아놨지?
어. 어, 근데 고등어가 아직도 살아있어?
<laughs> 어, 살아있는 거 있지?
와.
자, 잘 놀다 갑니다. 요 방파제에는 뭐 고등도 많고 감성돔도 많고 좋네요. 대구 여자 알지요? 푹 자고 일어나가지고 얼굴 팅팅 불어가지고 마스크 한번 내려보지.
지금 정, 지금 정신이 없다.
하여튼 잘 놀다 갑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방파제로.
춥다.
부산 남자
배고픈다.
잠이 덜 깼어요. <laughs> 어이구, 한 달아이 넘네. <laughs> 고등어가 한 달아이 넘습니다. 씨알 좋네. 아,
어, 딱, 딱 구워갖고 먹기 좋네.
감시 미안하다.
오, 오, 오.
빨리 죽이는 게 낫다.
어머니 옆집에 고기가 갖다 주고 오셨다더라.
눈을 좀 가리고
여기.
빨리 돌려봐.
오빠 먹고 바로 자겠다. 그지?
먹을 수 있을런가 모르겠다.
먹을 수 있다.
잠이 없어.
음.
뱃살 쪽. 이건 오리지널 배, 뱃살이고,
음.
뱃살 바로 위에.
똥뱃살이네. 내장 지방. <laughs>
예, 이제 족같은.
왜 그래요 진짜.
똥, 똥.
요거는 그냥 이렇게 쓴다.
음. 잘 데쳤지?
응. 딱 쫄깃하게 잘 땡치네.
쫄깃함이 이까지 느껴진다.
응.
<laughs>
우리 청자 독자님들 회보다 껍데기 불화하는 사람들이 있을 낀데. <laughs> 나도 이거 껍데기 맛있더라고. 자, 부산 남자 스타일로 회를 그냥 떴습니다. 뭐 좀 미숙하긴 하지만 전문가들한테 배우시고 <laughs> 껍데기까지 잘 한 것 같죠? <laughs> <laughs>
한숨도 못 잔 얼굴입니다. <laughs>
샤워했는데, 와, 죽을 것 같습니다, 진짜. 와, 해를 딱 떴습니다. 와,
고생했어.
드디어
잡는다고 고생했고, 해 뜬다고 고생했고, 나는 뒤처리한다고 고생했고. <laughs>
우리 또 부산 남자, 대구 여자 응원해 주시고 <laughs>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신 분들, 자, 브라보.
짠.
청자 독자님들도 간단하게 한잔 하십시오.
짠.
아이고야.
아, 대박 시원하다. 그지?
얼음 보입니까? 얼음.
아, 붙었다, 휴지가.
와, 얼음 붙어 붙어. 해 뜨는 사이에 냉동실에 넣어놨는데 얼어버렸네. 대형이면 약간 두, 두터운데 요것도 있고, 요거 요거 요, 요 살부터 먹어봐.
뭐, 이거? 음, 이건 무슨 살?
자, 한잔 해보겠습니다. 뱃살 바로 위에.
똥뱃살? <laughs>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laughs> 미안. 쏘리.
나는 쌈장.
야,
나는 쌈장에.
역시 가을 감성돔에. <laughs>
Oh my god! <laughs>
와, 확실히 틀리다. 와,
튕겨나간다. 치아에서.
튕겨나가는데 향이, 향이 또, 이거 메가리 향 비슷해.
아,
맞지? 향 진짜, 그런데 식감은 또 더 쫄깃하고 이렇네.
봐. 오빠만 안 피곤했으면 그 바닷가에서 바로 해 떴으면 진짜 맛있었을 건데.
와,
<laughs>
안 씹힌다. 와,
와,
와, 진짜 틀리네.
쫀득쫀득. 오빠 해는 보람이 있다, 맞지?
와, 보람 있네, 진짜.
진짜 맛있다.
요 제일 끝에 등살.
이거 등살.
등살을 두 개씩 먹어야 되겠다. 아, 너무 맛있네.
응.
식감 대박이다.
음. 음.
와사비 살짝.
부위바다 진짜 맛이 틀리다.
야, <laughs>
이거 진짜 쫀득쫀득하다. 음.
야, 등이 힘이 있어서 그런가.
그리고 보들보들한데? 음.
야, 이건
맛이 틀리다, 그지? 아,
아니, 감시 요쪽에는 쫄깃쫄깃한데 약간 등살 이쪽에는 그 약간 보들하면서도 아삭아삭 씹히는 느낌?
응. 보들보들하다. 이건 어디 살이고?
돌돔처럼 약간 아삭아삭 씹히는 느낌 나는데?
어, 오빠야.
응?
이거.
그것도 다 등살이야.
음.
뱃살, 등살 두 개밖에 없는데.
아, 예.
<laughs> 아, 꼬리살 있지, 꼬리살.
학꽁치인 줄 알았어요. <laughs> 꼬리살 어디 있어요?
일단 먹고.
음.
아, 다 맛있다.
확실히 맛이 틀리네. 부위마다.
아, 앞으로 감성돔 잡아야 되겠다. 유교 방파제에서 그 방송 할 때 뭐 감성돔 뭐 안 부럽다고 <laughs> 막 그랬는데 <laughs> 역시 가을 감성돔이구나.
그리고 오빠야, 사자, 오자보다 삼자가 제일 맛있다. 그치? 적당.
예전에도 삼십, 삼십칠, 팔 됐을 때 그때가 진짜 맛있었다 이거.
어, 그거 딱 처음에 먹었지.
그 다음에 사십오, 그 다음에 오십, 오십삼인가 먹었는데
오, 근데 삼자가 제일 맛있다.
어, 삼십팔, 사십 정도 되면 제일 맛있더라.
음, 오빠, 뱃살이 진짜 쫄깃쫄깃하다.
요, 요.
음, 안 씹힌다.
이거는 에이에스엠알을 해야 되는데, 아.
음, 대박이다.
전국에 계시는 회 못 드시는 분 안타깝습니다 진짜. 이 맛있는 거를 진짜,
오빠, 내가 장, 새로 만들었다, 이거.
음, 씹히는 게 리얼하게 진짜 우리 리얼 방송 아이가.
와,
씹히는 게 안 씹히네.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이거 내가 데친 거 한 드셔보세요.
진짜 쫄깃쫄깃하다.
<laughs>
완전 완전 대박이네 진짜.
이거 여기 먹어봐.
또 또 또 또 막 계속 들어간다. 또 또 또 술이다.
와, 근데 이거 진짜 탱글탱글하네, 뱃살.
지금 몇 시고?
어,
지금 여덟 시 오십사 분.
진짜. 오빠, 나 뱃살이랑, 어, 뱃살이랑 등살이랑 같이 먹어봐야지.
또 시작이다. 또 술 시작이다. 아, 그러면 쫄깃하면서도 향긋하면서도 이거 맛있겠네.
음, 어. 야들야들하니.
와사비 싹 찍어가. 와,
쌈장, 초장 다 찍어가지고.
한 표현을, 야, 씹는 거 보여서 씹는 소리 소리.
어,
아, 진짜 맛있네.
넘기기 싫다.
어,
<laughs> 계속 씹고 싶다. 음, 음,
요거는 요거 저 <laughs> 아, 진짜 어, 진짜 소름 돋네.
소름. 어, 음, 아, 진짜 너무 맛있어.
<laughs> 맞나?
음, 진짜 소름.
대구에 살다가 이런 거 못 먹어봐가지고 맨날 우럭하고 광어만
우럭 광어 안 먹습니다, 이제.
예전부터 이야기하더라고.
<laughs>
우럭 광어만 얼굴 왜 이렇게 시커멓노? <laughs>
뭐야, 잠을 못 잤다, 이거.
요거 우리 대현님이 또 만든 거.
아, 거기에 찍어 먹으려고?
일본 간장에 식초, 그 다음 뭐? 식초에다가 물, 물 조금 더 넣고, 왜냐면 세거든요.
와사비. 와사비.
근데 부드럽게 색깔.
이게 무슨 맛인지 몰라.
음,
잘 만들었나?
지기네.
어?
야, 이거 진짜 쫄깃쫄깃해. 껍데기 안 먹은 사람 모르는데, 껍데기 안에 살이 살짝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우리가 해 뜨면서.
음.
이게 그러니까 생선 살맛도 나면서 쫄깃쫄깃해 그냥.
근데 이게 감성돔 껍데기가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 맞죠?
음,
내가 잘 데쳤지?
음.
<laughs> 처음 데쳤는데.
커피포트에.
아, 아니 커피포트에 물만 끓여가지고 이게 부었어.
어, 맞나. 그게 딱 잘했다.
어, 이렇게 자사락 부었다.
센 그 냄비 불 이래 했으면 잘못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오빠도 이거 뱃살이랑 등살 섞어 먹어봐. 이거 두 개 섞어서 한번 먹어봐.
아, 요래?
어, 등살이랑.
아, 대박이겠는데.
응. 입에서 넘기기가 싫다니까. 솔직히.
요, 요 부분, 약간 갈색 부분, 요거 밑, 위에 있는 거, 요 부분이 이제 등살이거든요.
등살.
요거는 배, 요거는 등. 아, 같이 먹으면 대박이겠네.
어, 같이 한번 먹어봐. 진짜 입에서 넘기기 싫어.
아씨, 소주 주라.
아이스 소주.
대현님이 말씀해 주세요. 내 지금 얼마나 지금 잠 안 자고 일하고 있는지.
오빠 열두 시간 낚시했습니다. <laughs>
열두 시간 아니지, 이십사 시간이다.
아니지, 오빠야. 열두 시간이잖아.
어제 일곱 시에 갔잖아.
아, 맞네. 이십사 시간.
그래. 어제 그 일곱 시에 그 자대 그거 받으러, 아, 저거 들어가서 돌돔하고 나온다길래 잡아보려고. 왜냐면 대현님이 돌돔을 못 먹어봐가지고 맨날 돌돔 돌돔. <laughs> 일곱 시부터 지금, 지금 여, 이십사 시간 넘었지.
오빠, 있다. 오빠.
아, 두 개, 두 개.
내만 잡으니까 옆에 아저씨 막 웃던데. 민망해 하면서. <laughs> 맛있지? 진짜 입에서 넘기기 싫다니까?
아,
그지? 네 번 치지 마.
난 네 번째다 진짜.
<laughs>
내 태어나서 원래 세 번밖에 박수 안 치는데.
진짜 넘기기 싫지? 계속 씹고 싶지?
야, 희한하네.
어, 맛이.
야, 진짜 맛있다.
그지? 넘기기 싫다, 이거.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
응, 이렇게 같이 먹자, 우리.
아, 근데 내가 이렇게 배살을 다른 사람들은 그냥 다 뜨잖아.
음.
근데 나는 내 습관이 그래서 그런지 나는 등살을 이렇게 이상하게 따로 놓고 싶 하거든요, 항상. 요래 등살 넣고 안에다 배살 넣거든요.
음.
내가 습관이 돼서 그런가. 근데 이래 먹으니까 따로 먹는 느낌 그게 괜찮지.
어, 난 좋아.
다른 사람은 그냥 막 떠갖고 막 이러잖아. 가면 몰라 뭐가 뭔지.
아, 그래?
응.
근데 맛이 확실히 틀려.
횟집 사장님들이나 여러 가지 이런 것들도 보면 그냥 막 이래 하더라고.
응. 아, 진짜?
어. 그게 나는 그게 옛날부터 그게 조금 불만이었거든. 요게 뱃살, 요거 등살 이렇게 따로 하면 안 되는가 이런 거를 나는 좀 옛날부터 있어가지고.
오라가 안 나온다. 어!
터졌다 터졌다.
Oh my god.
<laughs> 오케이.
와.
오예 오예. 아, 근데 진짜 껍데기 먹어봐.
뱃살. 그, 아니, 그러니까 내가 먹을게요.
이거
어.
나와봐. 네, 내가 줄게.
아, 그러니까 오빠 뱃살 먼저 먹어.
원래 근데 비계 이런 거 못 먹거든요, 고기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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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뱃살부터 먹어봐. 오리지널 뱃살.
아, 그래. 우리 뱃살 한번 보자.
응.
평가를.
여기 여기 찍어 먹으면 되겠네.
아니다. 근데 초장을 한 조금 찍고 살짝 찍고.
음. 뱃살. 나 원래 옛날에
진짜 근데 음미한다면 이것만 찍은 게 맞긴 한데.
이거 옛날에 안 먹었는데 먹어봐.
헐.
<laughs> 아, 아.
깜짝 놀랐네.
<laughs>
오빠야, 막 쫀득쫀득한 소리가 이까지 씹히네, 씹히나.
아니 쫀득이야, 이건 아삭이야, 아삭.
그냥 씹히나.
어.
대박이다. 귀에 완전.
나 뭐 김치 씹나. 우와, 저기대. 와.
아삭, 쫀득, 담백, 고소.
음, 마지막에 또 고소한, 마지막에 고소하네.
끝맛이 먹어. 와. 음.
아, 이게 뱃살이구나.
어. 우유 맛 난다.
우리 <laughs> 너무 과장된 거 아이가, 이거?
아니야, 진짜 끝맛이.
혹시 요 옆에 이거 글씨 있는 거 아이가? 뭐 이래 이래 읽어라 이.
끝맛이 진짜 우유 맛 나는데?
아, 달달한 맛 나네 좀.
음.
대박이네, 뱃살이.
난 아까 오빠 썰일 때 이거 안 먹을라 했는데, 우와, 진짜 맛있네. 나 술 취했나?
아, 딱 두 개만 물어. 내가 딱 준다.
안 해, 안 먹을 거야, 싫어.
어허, 딱 진짜 딱 이거를 먹을 줄 알아야 진정한 낚시꾼이야.
난 낚시꾼이 아니야.
낚시하면 낚시꾼이지. 자, 한잔하고. 이거 근데 진짜 이거는 그 닭비계, 그 뭐 돼지비계하고는 틀리다. 이거는 이것도 진짜 이거는 뭐라 해야 되나, 꼬들꼬들 꼬들꼬들 꼬들꼬들하면 아 좋다 그러면 한 개 빼자.
어, 한 개만 더.
아씨, 한 개만 일단은 시식을 하고.
음.
이게 근데 진짜 거짓말 아니라, 아 이거도 해야 되는데. 아니, 먹어봐 진짜. 진짜 거짓말하고. 이게 이게 진 이거는 진짜 나중에는 담백한 맛이 나.
일단 먹으면서 리얼로 할게.
지어봐. 꼬들꼬들하다. 이 원래 이것만 찍어 먹어야 돼.
음.
그래야 맛있어.
음, 곱창 맛이다.
그럼 곱창 맛이다. 맞다 그래.
음.
이 마지막에 살이 익은 살이 곱창 맛이라니까.
아, 빨리 오빠 정리해봐.
어, 진짜 곱창 맛이네. 그러고 보니까.
어.
이, 이것만 딱 해봐 진짜.
곱창 맛이라니까?
진짜 곱창이야. 쫄깃쫄깃하지 근데 진짜. 이걸 또 잘 데쳐서 그래, 음소가.
음.
너무 많이 데치면 흐물흐물하거든.
그러니까 넣어서 안 하고 그냥 뜨거운 물에 술술술 이렇게
그래, 네.
튀긴다.
라면은 진짜 잘 먹네.
음.
<laughs> 결국 또 라면끼리 큰일 났습니다. 아, 이 살들을 어찌할꼬. <laughs> 맨손으로 잡으면 안 됩니다.
아이고, 얘기도 안 하고 진짜.
아, 대구 회장님이 또 이 다친 거 발라주네요. <laughs> 항상 진짜 고기 잡으면 조심하십시오, 아가미. 큰 고기들은 뼈 쪼개가지고 위험합니다.
대박 바삭바삭. 와, 장난 아닙니다. 와, 좀 먹어볼까요? 음, 바삭바삭. <laughs> 이 냉동에 하니까 살이 냄새가 안 나고 엄청 담백하네. 잘 먹겠습니다. 음.
우리가 잡은 고등어 먹으니까 진짜 색다르다, 그지?
음, 너무 부드럽고 맛있네요.
우와,
와, 잘 먹겠습니다.
대박.
좋은 음식 드시고 다들 건강하세요.